변우석의 트로트 가수 데뷔 소식에 대한 팬들의 전반적인 반응은 어땠나요? 김혜윤이 부적절한 이유를 폭로해 팬들을 충격에 빠뜨렸다. 한국 엔터테인먼트 업계의 분주한 세계에서 변우석은 점차 빛나는 별로 자리매김하고 있다. 그는 단지 젊은 배우가 아니라 훈훈한 외모와 로맨틱한 연기 능력으로 팬들의 사랑을 받고 있다. 그의 등장은 꿈속의 이상향을 바라보는 듯한 눈빛으로 많은 이들을 매혹시키며 그가 나타날 때마다 사람들의 마음을 사로잡는다. 평화로운 도시 파주에서 태어나고 자란 변우석은 서울의 활기찬 생활과는 거리가 있는 곳에서 외롭고 독립적인 어린 시절을 보냈다. 지리적 거리에 직면한 그는 많은 시간을 긴 버스 여행에 할애하며 각 여행은 인내와 인내에 대한 교훈이 되었다. 그러나 그 거리가 그의 예술의 길을 막지는 못했다. 변우석은 자신을 관리하는 회사에서 주최하는 연기 수업에 참여하여 기술을 연마하고 성장했다. 그는 대학에서 전문 연기를 공부하지 않았지만 그것이 그의 천부적인 재능을 감소시키지는 않았다. 그는 배우로서 데뷔하였고 점차 대중의 마음을 사로잡아 나갔다. 189cm의 큰 키와 슬림한 체형을 가진 변우석은 윤기나는 피부, 깊은 눈동자, 그리고 햇살 같은 미소로 그의 얼굴의 모든 선은 저항할 수 없는 매력을 발산한다. 더욱이 그의 따뜻한 목소리는 많은 OST곡을 통해 기적을 일으켰고 각 곡은 듣는 이로 하여금 깊은 감동에 빠지게 하여 마치 그가 직접 마음으로 자장가를 불러주는 듯하다. 변우석의 경력은 단지 영화와 드라마에서의 역할에 그치지 않는다. 그는 인내와 끊임없는 노력의 빛을 찾는 이들에게 영감의 원천이기도 하다. 그는 걸음마다 단지 재능뿐만 아니라 진실함과 자부심으로 인상을 남긴다. 팬들에게 변우석은 단순한 배우가 아니라 세련되고 우아한 상징이다. 그가 참여하는 모든 예술 작품, 영화에서 음악에 이르기까지 모든 것은 완벽과 아름다움을 향한 열망의 메시지를 전한다. 그리고 그 화려한 빛 속에서 변우석은 한국 영화 산업의 새로운 역사를 계속해서 쓰고 있다. 변우석이 정식으로 트로트 가수로 데뷔한다는 소식이 발표되었을 때 팬 커뮤니티는 다양한 반응으로 폭발했습니다. 칭찬과 의심의 목소리 사이에서 한 목소리가 온라인 세상을 흔들었습니다. 변우석의 절친한 동료인 김혜윤은 그가 트로트 가수로 부적절하다고 공개적으로 말하며 팬들을 충격에 빠뜨렸습니다. 김혜윤에 따르면 변우석은 감정을 눈빛과 몸짓으로 깊이 있게 표현할 수 있는 재능 있는 배우입니다. 하지만 트로트, 즉 매력적이고 개성적인 음악 스타일을 요구하는 장르에서는 다소 부족하다고 합니다. 김혜윤은 변우석의 목소리가 품질은 좋지만 트로트 음악을 통해 감정을 전달하는 방식이 연기할 때와 같은 공감을 이끌어내지 못한다고 지적했습니다. 이 이야기는 거기서 그치지 않았습니다. 김혜윤의 발언 후 온라인 커뮤니티의 반응은 격렬했습니다. 일부 팬들은 모든 예술가가 모든 장르에서 시도할 자격이 있다고 믿으며 실망감을 표현했고, 다른 이들은 김혜윤의 견해에 동의하며 모든 사람이 자연스럽고 매력적으로 트로트를 부를 수 있는 것은 아니라고 말했습니다. 여론이 뜨거울 때 변우석은 침묵을 지키며 자신의 일에 집중했습니다. 김혜윤의 코멘트에 대해 직접 응답하지 않았지만 곧 있을 공연을 통해 자신의 능력을 증명하기로 결심했습니다. 곧 이어진 특별 트로트 콘서트에서 변우석은 단순히 하나가 아닌 네 곡의 트로트를 선보이며 각 곡을 통해 자신의 영혼과 음악적 개성을 드러냈습니다. 이 사건은 팬들로 하여금 다시 한번 예술가의 다재다능함의 의미를 되새기게 만들었습니다. 변우석에 대한 지지의 새로운 물결을 일으키는 것뿐만 아니라 예술가가 빛을 발할 수 있는 각자의 길이 있고 끊임없는 노력과 적응의 중요성을 보여주었습니다. 이는 팬들에게 예술가를 여러 측면에서 평가하는 법을 가르쳐줄 뿐만 아니라 예술에서 모든 도전이 성장하고 빛나는 기회임을 상기시켜줍니다. 인기 드라마 선재와 점프의 막이 내렸지만 주연 배우 변우석의 매력적인 이야기는 여전히 계속되고 있습니다. 드라마의 흥미진진한 스토리뿐만 아니라 배우들의 뛰어난 연기 덕분에 많은 여운을 남겼습니다. 특히 남자 주인공으로 활약한 변우석은 연기 실력뿐만 아니라 유머 감각과 팀워크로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선재와 점프가 끝난 후에도 변우석은 팬들과 동료들과의 긴밀한 관계를 통해 계속해서 활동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최근 엔플라잉의 이승협과 유회승이 SBS 파워 FM의 2시 탈출 걸투쇼에 깜짝 게스트로 출연했습니다. 이 행사는 두 아티스트가 새 음악 프로젝트에 대해 이야기하는 기회뿐만 아니라 변우석과의 친밀한 관계에 대해 더 알려줄 기회가 되었습니다. 방송에서 이승협은 변우석과 관련된 재미있는 에피소드를 공유했습니다. 엔플라잉이 새 싱글 내가 내 마음에 자리 잡았어를 발매했을 때 변우석은 단순히 응원을 넘어서 자신의 SNS 스토리에 이 노래를 홍보하며 팬들에게 스트리밍을 장려했습니다. 그는 노래의 스크린샷을 올리며 괜찮나요? 라고 물어 팬들의 참여를 유도했습니다. 변우석의 유머러스한 성격과 친근한 태도는 그가 예술가 커뮤니티뿐만 아니라 소셜미디어에서도 많은 팬을 끌어들이는 이유입니다. 선재와 점프의 한 조연 배우는 변우석이 항상 주목의 중심이 되며 그의 재능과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 구축 방식 덕분에 많은 사랑을 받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촬영 현장의 뒷이야기와 재치 있는 상호작용은 온라인 포럼과 소셜미디어에서 뜨거운 화제가 되며 변우석의 이름을 뉴스 헤드라인에서 계속 뜨겁게 만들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발전하는 경력을 지닌 변우석은 앞으로의 프로젝트에서도 다양성을 보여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선재와 점프가 종영했지만 변우석에게는 각 프로젝트가 연기 경력을 더욱 발전시키고 대중 및 동료와의 관계를 강화하는 발판이 됩니다. 뒷이야기가 비록 사소할지라도 변우석의 유머러스하고 재능 있는 사랑받는 이미지를 더욱 부각시키며 한국 엔터테인먼트 산업 내에서 그의 이야기는 계속해서 쓰여질 것입니다.